에베소 교회에는 유대 그리스도인과 이방 그리스도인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 두 부류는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으로 하나가 될 수 있었습니다. 언약에 대하여 외인이었던 이방인과 선민 이스라엘은 전에 둘로 나뉘었고 서로를 멸시했으며 또 원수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헐어버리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을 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유대 그리스도인이나 이방 그리스도인이나 다 동일한 하늘나라의 시민이며 하나님의 권속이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시고 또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선포된 말씀을 기준으로 세워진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된 교회가 되었다는 이 신비한 계시가 먼저 바울 사도에게 계시되었고, 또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그 일에 헌신했음을 일 절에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자신의 소명을 깨닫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위해 자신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 사도는 자신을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되었다고 소개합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 받은 자신의 소명을 에베소 교회도 알고 있다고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이 절에 경륜이라는 단어는 오이코노미아라는 단어인데요. 집이라는 단어, 우리 했던 오이코스, 그리고 경영하다의 단어 네모의 이 단어가 합성해서 오이코노모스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관리와 경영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구속, 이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과 실행을 포함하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의 구원도 계획하셨습니다. 이러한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사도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이 은혜의 경륜, 즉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일하심에 관하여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이 없어지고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받아 한 교회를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은 전에는 숨겨졌던 비밀이었습니다. 물론 구약 선지자들도 명확하지는 않지만 복음의 비밀에 관하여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사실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신약시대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확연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삼 절에 계시라는 단어인 아포칼립시스는 베일을 벗기다, 숨은 것을 드러내다라는 의미입니다. 바울 사도도 회심하기 전에는 이 비밀을 알지 못하다가 회심 후에 비로소 이 복음의 비밀 계시를 알게 된 것입니다. 이 구원의 경륜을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일 장과 이 장에 걸쳐 말씀하였습니다. 사 절에 그리스도의 비밀은 앞, 앞에서 말씀드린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이 없어져 복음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의 설교와 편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비밀을 밝히 드러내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직분이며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의 계시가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바울 사도는 성령을 계시의 영이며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러한 성령이 임하여 그들이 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되기를 간구한다고 앞에 있는 에베소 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성경의 기록을 위해 역사하셨을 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읽고 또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아야 바르게 읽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 절의 다른 세대는 지금 시대인 신약 시대가 아니라 구약 시대를 가리킵니다. 구약 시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예언의 완전한 성취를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예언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였고 그 의미를 밝히 드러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오순절에 성령의 임하심으로 인하여서 모든 예언의 완전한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언약 밖의 백성이었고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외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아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에게는 어떠한 특권이 주어질까요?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상속자는 특권을, 그리고 지체는 상태, 약속에 참여한 자는 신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전에 이방에 소외된 상태와 대조되는 복음 안에서의 복된 상태를 묘사함으로 복음의 비밀이 어떠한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상속자가 되었고 또 함께 지체가 되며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 놀라운 은혜인 복음을 위하여 일꾼 섬기는 자가 되었다고 칠 절에 말씀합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자신이 복음에 일꾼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칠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 자신이 복음을 핍박하는 중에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구원받고 이방인을 위한 복음 전도자로 세우심을 받았음을 가리킵니다. 자신이 이전에 복음을 핍박했던 뼈아픈 과거를 기억하며 팔 절에 자신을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고백을 보면 바울 사도는 결코 자만심에 빠져있는 사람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핍박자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사도로 세우신 은혜를 허락하신 것은 바로 측량할 수 없는 은혜, 그 헤아림을 알 수 없는 그리스도의 복음, 즉 구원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심입니다. 팔 절 말씀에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또 구 절 말씀을 보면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려 하심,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여기서 만물은 이 세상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 시간과 정신세계까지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은 영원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부터 구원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바울 사도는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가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게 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게 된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예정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미 창세전에 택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지금 그 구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택하심의 비밀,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구원 계획이 바울 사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드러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바울 사도의 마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은 바울로 그 비밀의 경륜을 온 천하에 드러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바울의 이방인에 대한 복음 전도를 통하여 교회가 탄생하게 되고 이제 교회를 통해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자와 하늘에 있는 천사에게까지 비밀의 경륜을 알게 하셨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 천사들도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자들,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교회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며 또 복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세워지고 지금까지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이 복음의 사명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야 하며 또한 복음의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나게 한 것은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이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시대가 바뀌어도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섭리는 영원부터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우리는 죄에 대하여 자유롭기에 또한 당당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 십자가의 구속에 대한 믿음 때문에 우리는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받아 하나님께 부끄러움 없이 떳떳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려움 없는 담대함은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결과로서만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바울 사도가 복음 때문에 로마의 감옥에 갇힌 것을 보고 신앙이 약한 일부의 성도들은 복음이 패배한 것으로 생각하고 낙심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의 갇힘이 오히려 하나님의 깊은 섭리에 의한 것으로 교회의 영광이 되는 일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악에 굴복하지 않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바울 사도처럼 복음을 증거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복음 증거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십니다. 우리 교회가 세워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복음 전도입니다. 우리는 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받은 은혜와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를 따라 어떠한 모양으로든 복음 증거에 헌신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들이 구원을 얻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과 은혜의 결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부터 예정하셨고 이렇게 부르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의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교회의 사명을 다시 알게 하시고 구원의 계획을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은사로 바울처럼 복음을 전한 것에 힘쓰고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새벽에 나와 주의 말씀을 붙드는 주의 권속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